원남의 밥상!
한 번 더! 한 번 더!
원남의 밥상! 남, 매, 산! 원남의 밥상!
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
고추 장아찌. 고추.
오늘의 요리는 뭡니까?
고추 장아찌입니다. 설탕을 여기다가 종이컵 한 컵을 넣고 그 다음에 끓는 물을 여기다 부어줍니다. 뜨거운 물 부어주세요. 무서워. 아, 무서워. 헉? 들어있는 거 거의 다 녹았어. 설탕을 잘 녹여줍니다. 튀지 않게 녹여줍니다. 설탕이 다 녹았으면 식초도 종이컵 한 컵을 넣어줍니다. 무서워. 무서워. 무서워요. 무서워요, 너무.
냄새 좋지?
간장까지 넣어 잘 섞어줍니다.
이게 뭐 만드는 거라고?
몰라요.
이게 뭔데요?
몰라요. 몰라요.